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또 이렇게 좋은 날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포근한 같이 아버지의 사랑이 또 우리 마음에 포근히 감싸주기를 이 시간 원합니다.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는 김옥일 어르신 입맛이 꿀맛 같게 하시고 정말 또 막 먹을 수 있도록 소화가 잘 되게 하셔서 하나님 다음 주에는 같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얼마나 아버지 하나님 어, 이런 모든 사정들을 보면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뜻으로 우리 마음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내가 아침에 신발을 벗고 나왔다가도 그 자리에 또 갖다 놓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정말 눈동자처럼 지켜보아시고 함께 해주셨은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이 예배 드려지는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심령에 우리 마음에 주님의 풍성함이 채워지기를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합니다. 주님 아닌 것 묶으시고 오직 주님만이 온전히 높여지는 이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진짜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루도 우리를 한순간도, 제가 옛날에 병원에 이제 간병을 하면서 들어가 있는데 우리가 많은 때 교회 가자 어디 가자 하면 뭐라 하냐, 내가 시간이 어디 있다고 이렇게 말해.
맞아요.
그것도 좋게 말하는데 내가 시간이 어디 있다고 어, 이렇게 말해.
맞아요. 예, 맞아요. 예.
다 우리 시간인 것처럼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우리가 어디 나가려면 이 봄이 아 요때가 가장 옷 입기도 힘들어.
맞아.
겨울옷 두꺼운 거 입자니 그러고 얇은 옷 입자니 그러고 어 이러는데 병원에 있어봐.
예.
간병을 해도 그러고 이 실내화 하나에 그냥 편한 추리닝 바지 하나에 티셔츠 하나면 돼.
예.
아픈 사람은 또 어떡한데? 환자복 하나면 돼요. 그곳에서는 다이아가 필요가 없고 그 어떤 것도 필요 없어. 근데 새벽에 이렇게 마음이 무겁잖아. 이렇게 그 높은 데서 내려다보고 있는데 막 분주한 사람들, 새벽부터 막 출근하는 사람, 뭐 하는 사람 분주하게 막 가잖아요. 그러면 그걸 보면서 그래. 저런 시간도 하나님이 허락하니까 가둬놓으니까 아프게 해놓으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내가 애를 돌봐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진짜 다급한 일이 생기면 그거 내가 할 수 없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그 수술하러 나오면서 이 신발을 이렇게 정리하는데 그 생각이 딱 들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이 오늘 하루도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내가 신발을 벗고 나와서 하루 일상을 살다가 그곳에 신발을 벗어놓을 수 있는 거, 이거 하나님이 우리를 날개 아래 품어주고 지켜주고. 다 우리 어르신도 지금 소화가 기운이 기운이 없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기운이 없어서, 이? 얼마나 나오시면 떡도 잘 드시고, 그래서 내가 해다 드릴 건 없어서 떡을 해갖고 가려고 한 판을 쪘지. 왜 그러냐면 죽을 사다 드릴까 뭘 할까, 뭐 탕을 좋아한다면 그거라도 사드릴라 했더니 다 안 좋아한다고. 그러면서 자녀들이 다 사왔으니까 올 거 없고 그런다고. 근데 그것 때문에 걱정이라고 된장찌개 가서 기도도 하고 하나님이 불끈 일어났겠지 어떻게 알겠어. 그지 않아요? 근데 진짜 우리 모두가 이렇게 오늘 이렇게 뵐 수 있는 것도 진짜 은혜인 거. 응? 우리가 살아가는 게 은혜로 살아간다는 거를.
아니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것보다도 목사님을 만나는 날이라서 오늘 청량시장 갔다 또 어디 갔다 오고 그러는 거 하나님은 몰라 잘.
어, 어, 어. 또 몰라도
<laughs>
알고 계세요.
오니까, 어, 어.
나는 솔직해.
그, 어, 네, 네.
목사님 만나는 날이라고 또 어디 가는 날도 피해서 가고 이날은 여기 오고 그런다니까.
어, 어, 맞아. 음, 그러니까. 흔히 이것 또한 은혜이지 않겠어요.
이것도 은혜지.
내가 하나님은 안 믿어도 거부하지 않잖아, 지금.
하나님 은혜요. 그게 믿는 거나 똑같은 거야.
예? 이렇게 드릴 수 있고 같이 이런 마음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우리가 못할,
다 보고 계세요. 다 보고 계세요. 안 봐도.
다 마음으로 알, 알, 알아.
내가 내 마음대로 가는 것 같고 내 마음대로 하지만 이 모든 그런 마음, 어, 이 시간을 기다리고 하나님을 내가 믿지 않지만 어, 하나님 말씀을 들고 오는 내가 오니까 시-, 어, 시장도 어제 미리 이 시간을 비우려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하나님이 크게 보상하실 것입니다. 축복하실 거예요. 자, 지난주에는 그 요셉이 이제 그 도, 아, 그 자기 형제들이 왔다고 그랬잖아요.
아멘.
자기 동생도 보고. 근데 그 동생을 처음에는 못 데려가게 하는데 유다라는 형제가 있어요. 유다가 아버지한테 가서 말합니다. 이 아버지는 아내가 네 명이었고 자식이 열둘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열셋이지 딸까지 많이도 뒀는데도 뭐라 하냐면 아버지 가서 이제 또 곡식을 사오라고. 흉년이 지금 칠 년 동안 되니 먹을 게 어디가 있겠어요. 그러나 그 요셉은 그 바로의 꿈을 해몽해갖고 그 칠 년 동안 풍년 동안에 오, 오분의 일을 저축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까지 풍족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거기 가서 사와라고 하는데 한 번은 갔다 왔지만 막내를 데려오지. 그러니까 형이 그 동생을 보고 싶은 거야. 데려오지 않으면 안 준다고 하는데 아버지는 뭐라 하냐. 내, 내 아내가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하나는 나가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데 얘까지 죽은다면 나는 스올에 나는 죽을 것이다. 예? 지옥에 내려갈 거다. 이렇게 말하는데 유다라는 사람이 아버지, 내가 책임지고 데려오겠다고 그 말을 할 수 있었던 동기는 이렇게 성경을 보니까 삼십팔 장에 느닷없이 요셉의 이야기가 쫙 나오는데 유다라는 이름이 딱 나와요. 근데 이 유다가 아내는 안 보이더라고. 어, 누구랑 결혼을 했는데 아니 아들이 있었어, 세 명이. 그래가지고 그 며느리 이름이 뭐냐면 다말이에요. 근데 첫 번째 아들이 엘인데 죽어버린 거야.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행하더라. 그래가지고 이 큰아들을 죽였으면 어, 그 이스라엘의 법은 어떠냐면 형이 죽으면 그 며느리가 둘째하고 겨-, 다시 결혼을 해. 그래서 이 둘째는 자기 기업이 없어. 그 애기를 낳으면 내 아들이 돼야 되는데 형의 아들이 되어서 그 기업을 무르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 둘째랑 결혼을 다시 살게 했는데 생각하니까 내 자식이 안 되니까 같이 동침을 하면서도 아기가 안 생기게 하는 거야. 그랬더니 하나님이 또 어떻게 하겠어? 그게 선하겠어? 안 선하겠어? 이게 그 법인데 아니, 그러니까 그 또 둘째 아들 오난을 또 죽여버려요. 근데 이제 이 유다에게 누구가 남았어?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 근데 하나님 두려운 거예요. 뭐가 두려워? 이도 죽어버리면 나는 이제 아들이 하나도 없어지니까 며느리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그 셋째는 이제 어리니까 너한테 줄 수가 없다. 너는 집에 친정에 가 있어라. 얘가 크면 주겠다. 그거 솔직히 줄 마음이 있었어 없었어? 없지. 죽을까봐. 근데 일단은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말이 가서 이렇게 며느리가 살고 있는데 누가 알려줘. 너희 시아버지 유다가 지금 여기 양치는 걸 보러 온다고 말을 한 거야. 그랬더니 이 며느리가 어떤 분장을 하냐면 기생 분장을 한 거야. 어? 창녀 분장을. 그리고 아버지가 오는 거기에 딱 요요하게 있어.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 사람이 어? 여기에 창녀가 있네. 그러면서 나로 너에게 들어가게 하라. 너랑 나랑 동침하자 이 말이야. 그랬더니 지금은 내가 돈이 없으니까 남, 나중에 그 양을 주겠다 하니까 그러면 증표를 주라고 그랬어. 이 며느리인데 모르는 거야. 이렇게 딱 분장을 해서. 그러니까 어? 뭘 줄까 하니까 도장하고 이 지팡이를 주라고 그랬어. 도장은 이제 가지고 다녔나 봐. 그리고 딱 동침을 했는데 아기가 생겨. 어? 그러니 그 시대는 간음을 하면 돌로 쳐 죽여야 되는데 사람이 이제 유다에게 말해. 당신의 며느리 다말이 아기를 가졌어. 그러니까 그를 끌어내라. 이 불살라 죽이겠다고.
근데 그 며느리가 뭘 내놨겠어? 끌려와갖고.
아, 매우 도장 내놨고.
그렇지. 지팡이하고 그 도장을 딱 내놓으면서 이로 인하여 내가 이렇게 임신을 하였나 하더니 이 아버지가 어쩌겠어요? 얼마나 수치스럽기도 하고. 근데 그때 며느리에게 뭐라냐, 너는 나보다 지혜롭다고 그랬어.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자녀로 기업을 물을 자가 있어야 되는데 막내를 안 주니까 이런 법이 있겠어요? 어? 그때 이 유다가 뭘 깨달았겠어요? 한번 생각을 해봐. 자기 아버지는 아내가 몇 명 있었다고요? 네 명. 그러니까 어떻게 네 명이냐면 레아의 몸종, 또 라헬의 몸종 해갖고 이렇게 네 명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지 또 누구만 사랑해? 그 요셉만 사랑했잖아요. 이런 편애하는 거. 그러니까 아버지에 대한 실망이 있었고, 그리고 또 그 막내 아들 베냐민을 우리는 굶어 죽어도 보낼 수 없다고 했던 그 사랑. 근데 이 아버지, 이 유다도 그때 그 잘못을 저지르면서 누구를 먼저 생각했겠어요? 자기 아버지가 생각나지 않았겠어요? 아버지도 그 요셉 열한 번째 아들을 잊고 슬퍼하지. 그리고 또 마지막 베냐민은 우리가 굶어 죽어도 못 보내겠다고 말하는, 그리고 아버지의 그 모든 환경, 이런 모든 것들을 이해하게 되면서 그 유다가 자기 아버지 야곱에게 말을 해요. 이제 가서 쌀을 사와라 하니까 막내 아들을 데려오지 않으면 아우를 못 데려가는다 했는데 유다가 그때는 말을 딱 나서서 해. 그러니까 우리도 오, 내가 너 입장을 알아. 이, 그렇잖아. 우리가 무슨 이야기 할 때 공감이 가는 거, 이 알듯이 이 유다가 그 아버지 마음을 읽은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거는 뭐냐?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마음도, 아, 유다가 야곱의 아버지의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 주기 싫어하는 마음, 굶어 죽게 생겼어도 안 주고 싶은 마음, 그 마음, 자기도 지금 그 막내 아들이 죽을까봐 다말에게 안 주고 자기가 그를 범하는 이러한 일이 일어났듯이 그때 이제 아버지 마음을 읽은 거예요. 이해하게 된 거지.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고 있고 아끼고 있고, 어, 있는 그대로 뭐가 잘나서가 하는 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 그러면서 하나님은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창세기에서 이렇게 딱 인도하는데 갑자기 유다에 이게 나오더니 이 유다가 아버지한테 와서 그 말을 해. 내가 베냐민을 안 데려가면 곡식을 안 주면 우리 모두가 굶어 죽겠냐. 내가 만약에 있으면 내가 잡혀 있고라도 얘는 살려오겠다고. 그 아버지가 가장 원하는 게 뭐야? 얘의 안전이지 않겠어요? 근데 이 유다가 이제 그 마음을 이해한 거예요. 아버지 마음을. 내가 잡혀오겠다고. 그리고는 이제 그 형 집에 어 아니 요셉의 집에 딱 갔을 때 두렵고 떨리고 그 요셉에게 어 그 아우에게 그 또 자루 속에다 뭘 넣어갖고 너는 여기 있어라 이러니까 이때 유다가 나타나서 나서서 하는 말이 뭐라고 하냐면 아버지와 얘 우리 아버지에게는 둘이가 자식이 있는데 하나는 나가고, 근데 이 요셉은 뭘 시험해보고 싶었을까요? 왜 거기다 잔을 넣고 형제들을 속였을까? 자기를 팔았지 않아요? 그렇잖아. 자기를 팔고 자기를 혈육이라고 생각하고 자기 동생이면 구덩이에 빠졌다가 어떻게 그 장사한테 노예로 팔아버릴 수가 있겠어. 근데 그 노예 중에서도 아마 일하는 사람이 노예를 사갔더라면 일꾼밖에 안 됐을 건데 어디에 팔려갔죠? 보디발에. 그러니까 그 애굽의 그 지위가 높은 데 들어가니까 그 간수장하고 그 같은 감옥에 있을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그 왕 앞에까지 나가는 길이 열리듯이 우리도 누구를 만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분이 바꿔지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어느 분이 그러더라. 미국에서 딱 내렸는데 누가 나를 데려가느냐. 노동하는 사람이 데려가면 나는 누, 뭐가 돼? 노동자가 되지만, 어? 또 어디 사무실 어떤 좋은데 그 사람에 따라 내 신분도 달라지는데 신분이 그 순간에 바뀌는 건 아니지. 이미 계획돼 갖고 그곳에 가서 만나는 거지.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르는데 이 형제들의 마음에 나를 팔았던 마음에 지금도 그 마음이 있나 없나 아마 살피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 유다가 아버지한테 생명을 지키고 무슨 일이 있으면 나하고 바꾸겠다고 말했던 그 마음으로 그 요셉에게 딱 나와서 내 주여 말하면서 이 아이는 내 아버지하고 목숨이 하나다. 그러니까 얘가 잘못되면 이? 누가 죽어? 내 아버지가 죽으니까 내를 대신 해고 이, 아, 이 동생은 보내달라고 말할 때 이 형이 마음이 어, 그 어떻겠어요? 아, 우리 형들이 나는 팔았지만, 어? 내 동생을 그 이렇게 아끼는 마음이 있구나.
그러면서 이 사람이 그 성경에 뭐라고 했어요? 그 정을 주체하지 못하여. 지금까지는 딱 아닌 척 총리니까 얼마나 높어. 자기 형들은 고개도 못 들고 이렇게 있었는데 그렇잖아. 그 뭔 말이 응했죠? 곡식단이 나를 보고 절하드리고 이게 실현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지. 근데 그 동생을 그렇게 아끼는 마음으로 유다가 나와서 말할 때 이, 이때 아 이들이 내 형이지. 이 형이 이렇게 이? 사랑이 이제 그 사랑을 확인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 눈물을 주체하지 못하고 막 우는 거야. 내가 당신들이 버린, 팔아버린 내가 요셉이다고. 얼마나 그 놀라웠겠어요. 어? 근데 그 형제들이 내가 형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었겠어요? 내가 요셉이라고 말했어. 형들이 나 팔았잖아. 응? 근데 그 형이 뭔 마음부터 들었겠어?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두려웠지. 그때 요셉이 이 말을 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지 마소서. 아니 이제는 이 사람이 총리니 이 형들을 어떻게 할 수도 다 있잖아. 그 이 형제들이 너무 두려운 거야. 그때 요셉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아 내가 그때 안 그랬어야 돼. 아 너는 내가 하지 말아가니까 다 형이 허장했잖아. 막 이렇게 핑계를 댈 수 있을 수 있어요. 그지 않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그러니까 칠 년 대환란이 아니 가뭄이 시작되고 곡식이 없고 이걸 하나님은 예비하셔서 하나님이 우리 형제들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이곳에 보내셨나이다. 얼마나 멋져요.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 마음이어야 돼. 형, 나 그때 나 내 살려달라고 해도 죽였지. 아니, 팔았지. 우리는 이 말 할 수 있어요. 그지 않겠어요? 근데 그 성경에 보면 한 번도 그 원망하는 말이 없어요. 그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감동을 줬다. 그리고 그를 만나는 사람마다 간수에게도 뭐라 하냐면 그 감옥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간수에게 은혜를 더하심으로 그 요셉이 아니 감옥에 있는 사람이 출퇴근을 할 정도로 어? 그렇게 은혜를 줬다고. 이 가는 길에 그렇게 평탄케 감옥에도 있었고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데 요셉이 끌고 나서도 막 계속 우는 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그 애굽의 사람들이 왕에까지 간 거야.
그랬더니 왕이 왜 그러냐 그랬더니 내 형제들이 이렇게 왔다 그랬더니 그 왕이 뭐라고 하냐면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어 내게로 와라. 지금 가나안에 있지만 이 애굽은 아직 풍년, 풍성한 곡식이 있으니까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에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그러니까 어, 이 창세기에 하나님의 은혜로 어, 요셉이 막 우는데 어? 어, 왜 그래? 그랬더니 우리 형제들이 이렇게 지금 왔다는 소문을 듣고 그들을 다 이리 이끌어내라고. 근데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많은 곡식을 심고 그 아버지한테 가지 않겠어요? 예. 아버지 이제 그 가족들을 데리고 오려고 갔는데 아버지가 요셉이 살았다 하는데 믿어지겠어요? 어? 얼마나 세월이 많이 흘렀잖아. 근데 그 아버지가 뭘 보고 기운이 소생했다고 하냐면 요셉이 보낸 수레를 보고, 어, 그거를 보고 갑자기 기운이 막 해갖고 그때 애굽에 들어온 사람이 몇 명이었냐면 칠십 명이에요. 그러니까 열두 명의 자녀 손들을 계산하니까 칠십 명이 그 애굽에 들어가서 이게 하나님의 이 아브라함에게 했던 약속이에요. 뭐라고 했냐면 아브라함에게 자식이 없는데 하늘의 별을 보고 어? 너 자손이 이렇게 많을 거라고. 아니 지금 하나도 없는데. 그리고 또 모래알같이 보고 네 자손이 이렇게 많을 거라 하면 내가 뭘 봐야 알겠나이까 했을 때 다른 나라에 사백삼십 명, 그곳에 그렇게 칠십 명이 들어가서 사는데 몇 년을 사냐면 사백삼십 년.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오래전에 한 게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지듯이 오늘날에도 예수님이 다시 온다고. 내가 인천에 구십 년도에 왔는데 그때 막 다미 선교에서 예수님 재림한다고 막 있고 그랬었어요. 근데 그게 많이 말은 했는데 우리는 매돌 며칠 성경에는 분명히 그랬어요. 예수님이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고. 그렇지만 모른다고 해서 우리가 잊어버리는 게 아니고 그날을 마음에 대비하고 주님이 오시면 우리가 이 공중으로 올라가든 내가 주님 나라에 갈 때도 나를 이렇게 맞아주시는 이러한 소망 중에 살아야 되고 이 사백삼십 년 동안 너희가 안 믿어보고 내가 뭘로 봐 알겠나이까 하니까 어 사백삼십 년 종살다가 이렇게 올 거라고. 그게 쉽게 영화에 이렇게 나오는 출애굽이에요. 쉽게 봤어요?
못 봤지?
몰라, 모르지.
모르면 지금 알으면 돼. <laughs> 지금 그게 이제 그 성경에 쓰여 있고 막 오리를 빽빽 하고 뭐 닭은 이리 도망가면 오호호 막 이러면서 예.
몰라. 아니 어릴 때 다녔는데도 그런 거 몰라.
아니, 어, 그렇게 자세히 안 하고 지금 저도 어디가 설교를 했어도 이렇게 계속 왜 지금 이거를 계속 이렇게 하냐면 여기에다 저기에다 하면 안 들어보셨는데 알겠어요. 근데 지금 요셉 말을 몇 번을 이렇게 나오고 아 그런 일이 있었어 안 하지만 아 뭐라 그러셨어? 이슬비에 어쩌듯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이 이러한 일을 역사를 옛날에 이루었던 그 역사가 그날뿐 아니라 우리에게도 소, 수레를 보고 그 아버지가 얼마나 기뻤겠어요. 죽었다고 이렇게 했는 아들이 살아나는 기쁨. 우리에게도 이런 참 기쁨과 참 소망이 있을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모든 일련의 사건과 모든 일들이 하나님 우리의 어떠함으로 일어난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 요셉을 통해 미리 생명을 구원하기 위하여 애굽에 먼저 하나님께서 보냈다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에 우리가 순응하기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광활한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아버지 하나님을 더욱더 잘 알지는 못해도 이 시간을 늘 기억하고 함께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마음에 예배드리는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소서. 연약함은 건강으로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가정 가정 자녀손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도우시며 아버지 하나님 어려운 일 당하지 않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그 옥연 어르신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소서. 붙드소서. 아버지 그가 정말 모든 것 걷고 일어나 걸어 뛰기까지 할 수 있도록 강건함으로 주님 일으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아버지 최순희 어르신 연로한 중에도 건강으로 축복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야곱의 수레를 보고 기운이 소생한 것처럼 우리 어르신에게도 날마다 날마다 기운이 소생하는 힘을 허락하시며 함께 예배드린 우리 모두를 아버지 축복하시고 한 주간도 또 주님 손에 의지합니다. 아버지 다음 주에 만날 때 또 건강하게 좋은 소식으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